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더뉴팰리세이드3.8 가솔린 2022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더뉴팰리세이드3.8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2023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22년 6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라이더 센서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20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네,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4짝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네, 한 60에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측면 반사 틴팅 썬팅 들어가 있고 먼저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네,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뒷 휠도 상태 기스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잘 올라갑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7인승 차량입니다. 3열 시트 들어가 있고, 네, 보시는 것 같이 3열 시트 전동으로, 네, 올라오고 전동으로 내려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잘 내려갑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조수석, 휠, 타이어 상태, 예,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는, 네, 퀄팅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버건디 색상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네, 가솔린 엔진이라 아주 부드럽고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30,080km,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후측방, 네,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sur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식 기어로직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Stop and go 전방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두 개의 컵 홀더 들어가 있고 USB와 휴대폰 무선, 네, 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스마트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 보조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측면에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과 미끄럼 방지, EPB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동승석과 2열, 3열 시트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뉴팰리세이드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6기통 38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처럼 회전 질감도 좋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보증기간 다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아주 짧고 현대 신차 보증 다 남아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더뉴팰리세이드 가솔린 3.8 프레스티지 2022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는 총 2대 있습니다. 지금 캘리그래피하고 VIP 등급이 있는데 프레스티지 등급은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이 가장 주행거리는 짧습니다. 29,000km 검정색 22년 6월 등록 23각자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네, 차량은 이 차량이고 차량번호 3842 검정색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3.8 가솔린 6기통 주행거리 3만 km, 30,070km 탄 차량이고 퀄팅 나파 가죽 시트 색상은 버디건 색상입니다. 시트 깨끗하고 시트 네 좋습니다. 촉감도 좋고 네, 정품 내비게이션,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sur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단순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이고 아주 깨끗합니다. 세부사항, 올량호 맡은 차량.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보증기간, 일반 보증도 다 남아 있습니다. 3년에 6만 킬로, 현대 신차 보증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은 지금 3,890, 그리고 49,000 킬로, 다크 블루 색상, 수원에 있습니다. 차량 번호 1685번 차량이고 색상은 다크 블루 색상, 약간 푸른색 나옵니다. 시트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주행 거리는 49,200km, 전동 트렁크 마찬가지 들어가 있고 sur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주행거리가 49,000, 5만 킬로 가까이 탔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는 어느 정도 조금 소모가 됐는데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단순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 이거 차량도 깨끗합니다. 이 차량도 엔진 미션 및 일반 기타 보증기간 다 남아 있습니다. 5월 14일날 성능검사 맡은 차량, 제시 금액은 3,580. 네, 프레스티지 등급은 저 두 대 설명 다 드리고 캘리그래피도 한번 시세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9대 있습니다. 수도권에. 주행거리 짧은 것 같은 경우, 흰색 같은 경우는 경기도 수원 오토컬렉션 4,799, 4,800 지금 제시되어 있고, 키로수 가장 많은 건 49,000, 4,170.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2만 키로 회색 같은 경우도 4,500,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라고 적어놨는데 색상은 검정색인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용도 특별 이력 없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그래서 4,500, 23,000km 회색 수원에 있습니다. 흰색입니다. 흰색. 아주 깔끔합니다. 차는 흰색이라 4,520. 색상 칼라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surround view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특별 이력 없고 사고 단순교환 없습니다. 4,520, 27,000km 녹색 4,360, 28,000 마찬가지로 4,430. 777 같은 경우 판매된 차량입니다. 판매 나간 차량이고 33,000, 4,400, 37,000km 검정색 4,290, 주행거리가 가장 많습니다. 캘리그래피 4,170, 색상은 검정색 차량이고 주행거리 48,700. 네, 시트는 그레이 색상, 웜 그레이 색상이고 HUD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용도 특별 이력 없고 사고 단순견 없는 차량 깨끗합니다. 4170 수원에 있습니다. 도이치오토. 네, 이상으로 현대 팰리세이드 더뉴 팰리세이드 2022년식 3.8 가솔린 프레스티지와 캘리그래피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